안녕하세요. 저는 보이스피싱 영상을 제작한 이남미입니다. 보이스피싱은 매년 피해자가 증가하고 수법이 점점 더 교묘해져 심각한 사회적 문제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특히 고령층과 금융정보에 익숙하지 않은 사람들이 주요 피해자가 되어 경제적, 정신적 피해를 겪고 있습니다. 이 영상은 보이스피싱의 위험성을 알리고 예방 정보를 쉽게 전달하기 위해 기획되었습니다. 세종남부경찰서와 협업하여 신뢰할 수 있는 정보를 제공하고 실제 피해 사례를 재현하여 경각심을 높이고 대처 방법을 소개합니다. 이 영상이 더 많은 사람들이 안전하게 살아갈 수 있는 사회를 만드는 데 작은 힘이 되기를 바랍니다.
네, 세종 남부경찰서 형사과입니다.
아, 안녕하세요. 제가 보이스피싱 피해를 당한 것 같아서요.
아, 보이스피싱, 어떤 보이스피싱인가요?
제가 대출 권유 전화를 받았는데 제 계좌가 사기 범죄에 연루돼서 해결하려면 돈 삼천만 원이 필요하대요. 그래서 제가 삼천만 원을 보내드렸어요.
아, 그 상대방이 누구라고 소개하던가요?
저축은행 팀장인데 제가 계좌가 잘못되었다면서 금융감독원과 서울중앙지검 검사?
그 전형적인 전화금융 사기 그 보이스피싱 범죄네요. 그 일단은 그 송금한 은행 상대로 지급정지 요청을 하셨나요?
아직 안 했는데 그건 어떻게 해야 되는 건가요?
해당 은행의 고객센터나 콜센터를 통해 요청할 수 있어요.
우선 지급정지부터 해야겠네요. 어, 일단 콜센터에 전화하고 다시 한번 연락드릴게요.
속지 않은 게 아닙니다. 다만 차례가 오지 않은 것뿐입니다. 이 문구에는 누구나 보이스피싱의 피해자가 될 수 있다는 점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최근 지능적으로 빠르게 변화하는 보이스피싱 수법에 효과적으로 대응하기 위해서 경찰청, 금융감독원, 이동통신사 등과 협력하여 에이아이 기술 및 데이터베이스를 기반으로 보이스피싱으로 의심되는 통화를 실시간으로 분석하여 수사기관이 많은 노력을 하고 있지만,
백 형사님, 우리 관내에도 피싱 범죄가 계속적으로 발생하고 있는데 보이스피싱 그 유형은 어떻게 되나요?
네. 대표적으로 세 가지만 말씀드리자면 보이스피싱, 몸캠 피싱, 메신저 피싱이 있습니다. 보이스피싱은 불특정 피해자들을 상대로 금융기관 또는 수사기관을 사칭해서 피해자들을 기망 후 이에 대해서 금전적 피해를 미치는 범죄 유형이고요. 몸캠 피싱은 영상통화를 걸어서 피해자의 얼굴을 사칭하고 그에 대해서 타인의 몸과 결합 후 피해자들을 협박한 뒤 금전적 손해를 끼치는 범죄 유형입니다. 마지막으로 어, 메신저 피싱은 에스엠에스 또는 문자 메시지 통해서 불법 링크를 전송하게 한 다음에 그에 대해서 악성 앱을 깔게 하고.
제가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악성 앱을 깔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어, 피싱 범죄에 연루된 피해자들 중 대다수가 악성 앱을 깔으셔가지고 피해를 당하신 분들이 많으세요.
오늘 <coughs> 검사님한테 연락이 오셨는데 제가 중고 물품 사기 피해자라고 연락이 왔더라고요. 일단은 너무 당황해가지고 시키시는 대로 어플을 설치하고 했더니 제 계좌로 상품권이 삼 회 정도 구매되었다고 연락이 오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저금리 대환대출을 해주겠다, 아니면 어, 범죄에 연루가 되었다고 하면서 어, 원격 제어 앱인 그런 악성 앱을 깔라고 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는 이제 개인정보를 유출하게 되고 또 소액 결제를 하는 등 범행이 더 커지게 됩니다. 그래서 어, 이는 보이스피싱임을 의심해 봐야 되고 또 보는 즉시 삭제를 하셔야 됩니다. 지금부터 피싱 범죄의 다섯 가지 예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은행, 금융감독원 등 금융거래 정보 요구 시 일단 보이스피싱 의심하세요. 둘째, 출처 불명의 파일, 이메일, 문자는 클릭하지 말고 삭제하세요. 셋째, 가족 등을 사칭하며 금전을 요구한다면 먼저 전화를 끊고 본인인지 확인하세요. 넷째, 저금리로 대환대출을 해주겠다며 먼저 고금리 대출을 받아 상환을 요구한다면 이것은 보이스피싱입니다. 다섯째, 보이스피싱 발생 시 즉시 일일이에 신고 후 피해금 환급 신청으로 추가 피해를 방지하세요.